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4월 8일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현재 저희가 진행 중인 이벤트 5월 15일까지고요. 지금 불릿큐 참여만 하신다면은 이제 또 1만원 이상 거래만 하시면은 지금 10,000원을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그리고 또 신세계 상품권 증정 이벤트, 그다음에 뭐 거래대금 순위로 해서 상금 지급하는 이벤트 세 가지 진행 중이니까요. 지금 이거 어떻게 참여하느냐 하면은 하단에 불릿큐 자세히 보러 가기를 누르시면은, 그러면은 거기서 사용하러 가기를 누르시면 여기서 바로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불릿큐 VIP 등급 계좌 개설하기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과 함께 저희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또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장마감 브리핑 그 중에서도 저희 리포트 종목 첫 번째는 바이오플러스, TNL, 플레이위드 이렇게 세 종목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일단 TNL 같은 경우에는 오늘 B가 떴고 그 다음에 블릭스 점수도 마이너스 8점으로 매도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차트 바이오플러스 먼저 같이 보면은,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고점 이후에 8월 16일 고점 이후에 주가가 쭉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같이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요 지금 지지 저항 부근에서 계속 주가가 위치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거의 횡보 수준인데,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선이 많이 밀집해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일단 최근에 보시면은 여기서 반등을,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을 하다가 여기 61선에 막히면서 조금 주가가 상승하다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얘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이평선이 밀집을 한 상태이고 조금 거래량만 조금 들어와 준다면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종목은 TNL인데요. TNL 같이 보시면은 TNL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매도 신호인 B가 떴고, 그다음 블릭스 점수도 마이너스 8점인데요. 지난번에 4월 2일에도 똑같이 B가 떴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여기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하다가 주가가 좀 가파른 상승을 하다 보니까 조정을 줄 것이라는 그러한 신호를 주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 살짝 조정을 주고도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때 보시면은 5일선은 일단 깨트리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5일선이 깨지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이때랑 비슷하다고는 볼 수 있지만, 근데 다만 일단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 진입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플레이위드 같이 볼게요. 플레이위드 같이 보시면은 플레이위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지지선 상단에 올라온 다음에 장기 이평선까지 모두 뚫어버리고, 그 다음에 오늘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크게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요 이평선을 모두 뚫었다는 거 자체가 주가 상승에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올라온 상태인데 요때 정도, 한 11월, 12월 요때 정도만큼만 그 거래량이 좀 들어온다면은 다시 요 저항선 부근까지 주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또 시장 동향으로 넘어가서 일단 먼저 코스피는 전일 대비 3.44포인트 상승한 2717.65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일 대비 11.72포인트 하락한 860.57포인트, 그 다음에 환율은 전일 대비 0.40원 상승한 1353.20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이 코스피를 매도를 보였고, 그 다음에 코스닥 매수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개인과 반대로 코스피를 매수세를 보였고, 코스닥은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은요. 오늘 저희가 가장 강한 테마로는 전력설비, 그 다음은 중동전쟁, 그 다음은 유리기판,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았습니다. 일단 전력설비 같은 경우에는 제일전기공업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가온전선, 대원전선, 광명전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밑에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이제 항상 같은 이슈이긴 한데요. 이제 또 전선 관련주들이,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전력 인프라 확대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얘도 오늘 마찬가지로 AI 도입에 따른 전력 수요와 확대, 북미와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전력 인프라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매수세가 유입 중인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근데 기존의 제룡전기랑 잠시만요. 제룡전기랑 제룡산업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이 특히 제룡전기가 강했었는데 요 두 종목이 최근에 상승을 하다가 대장주였다가 지금 오늘은 하락을 한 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룡전기가 비가 뜨면서 1.03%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 모습인데, 그래도 일단 기존에 있던 제룡전기가 조금 조정을 주는 모습이고 이제 또 다른 종목들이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테마로는 중동전쟁을 보면은 중동전쟁 같은 경우에는 엘컴텍이나 흥아해운, 스페코, 흥구석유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실 지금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금 관련주이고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해운, 그 다음에 스페코는 방산이고 흥구석유는 원유 관련주이고 조금 중구난방이긴 한데 중동 전쟁에 조금 불안정한 모습에 아무래도 그 지수 조정 비슷하게 테마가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금 보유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불안정하다 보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도 금 보유량을 17개월 연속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 가격이 이제 또 온스당 3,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그런 전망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금 단위를 돈으로 많이 쓰는데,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돈당 한 45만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금 가격이 한 돈당 한 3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또 이제 또 45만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시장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지금 이스라엘에서 최근에 가자지구에서 병력을 철수했다고는 했는데, 근데 이제 또 이스라엘에서 병력 철수를 해도 다른 방식으로 전쟁을 계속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지난주에 그 이란이 이제 또 이스라엘을 공격을 할 테니까, 반격을 할 테니까 미국은 개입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도 있어서 아무래도 그 전쟁에 대한 긴장감이 계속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토픽으로는 유리기판이 되겠는데요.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JNTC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ICD, FNS테크, SKC, 켐트로닉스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리기판이 지금 최근에 단기성 테마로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근 가장 핫한 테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개별 종목 이슈가 있었는데, 지금 반도체 패키징 분야에서 유리기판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근데 이제 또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위해 나온 신기술로 기존 플라스틱 대비 더 많은 반도체 칩을 탑재를 할 수 있고, 왜냐면은 패키징 두께를 줄이면서도 열에도 강해서 그 전력 효율이 높다는 이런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 대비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다음에 5일, 4일, 그 다음에 지금 계속 강한 모습을, 최근 반도체 관련주가 뜬다 하면은 대부분 뉴로모픽 칩 아니면은 그 유리기판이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네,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JNTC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개별 기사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또 ICD, FNS테크, 저희가 여기 밑에 이렇게 최신화해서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장마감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